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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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야,
둘둘.
아, 이거 아니다. 팔삼.
둘둘.
팔사.
야,
사.
자,
팔오.
야, 몇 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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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트로 받으셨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안 넘어갔나?
나는 어제 이거 연습했지.
자, 좋아.
야, 십 초.
쏘리!
아, 야, 그 세게 좀 세게 해보면 나 자, 십 초 해줘.
우리.
아, 자, 자. 아,
어, 찬스!
아, 자, 자.
그렇지!
아, 왜 안 와?
때리는 게 능사는 아니야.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난 어제 이거 연습했는데. 에이, 야.
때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고 한마디 더 쳤네. 열째.
자, 커스, 커스.
아이. 에이. 자, 에이스. 내가, 내가 때렸어야 되는데.
야, 이것도 이거 못 받아. 에.
Seven nine.
파이팅.
아. 야, 자, 어, 야. 간다. 아, 씨. 올라.
찬스!
어떻게 세게 오냐?
일 대 영.
야, 아이, 야.
아, 준비해야지. 화이팅!
파이팅.
아.
찬스 이 대 영.
아유. 야, 그냥 나가네. 야, 자꾸 이길 수 있었는데, 뭘 또. 아이, 다시 쳤어. 에이. 야.
아유!
찬스! 삼 대 영.
아유.
야.
야.
아, 거기서. 나이스!
삼 대 영.
야.
자, 포기하지 마.
야.
야, 사 대 영. 아, 기가 막히네.
아이, 사대요.
사 대 영.
파이팅!
지치신 것 같아.
사대.
아, 물을 안 마셨어. 아, 물 마셨어야 돼.
아하. 자, 자, 자. 자.
아이고 씨.
끝나고 드세요, 끝나고.
아이고. 어, 오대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밋밋한 서브를. 아, 나.
야.
아, 너무 밋밋해서.
어우, 야, 이거, 야, 깜짝 쳤어. 야, 이거, 어우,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사둘. 나이스.
아, 이리. 야, 이리. 야.
야! 네.
어이, 이거 안 먹는 거야.
어, 오늘. 야, 쉽게 땄어, 쉽게. 아, 이렇게 쉽게 따야지.
다 쏘고 이제 내 이게. 야, 삼칠.
쉽게 줬네, 오사.
오, 서울 잡고 있어.
나이스.
야, 야, 야.
아.
감독.
됐어, 육삼.
어, 나가는 줄 알았는데?
에, 글쎄 말이야, 육삼.
와, 드라이브 걸렸어. 나이스.
사.
아니야.
칠삼.
아, 야, 야, 야.
이거, 이거 이겨야 하는데, 이거. 어휴, 안 돼, 안 돼.
아, 포기하지 마. 파이팅!
칠삼. 어, 어, 폼이 안정되고 있어, 지금.
야, 오고.
팔사! 팔사. 이게.
야, 뭐야? 야, 아이, 김서부.
팔사.
우리 거 아니야?
야, 진짜.
뭐야?
드리면 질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 이걸 그렇게 봤냐? 팔사. 어, 너무하네.
내려와, 이제.
팔사.
아이, 나도 이상한 걸 했어. 아이, 아이.
아하!
이제 몸 다 풀리신 것 같은데.
팔오. 팔오. 하나만 줘, 하나만.
야,
팔오.
이승?
야, 하나만 더 씻어가.
야, 해.
일승.
야, 해.
우와! 쉽게 땄어, 쉽게.
시작하면 아유, 씨.
쉽게 따.
그치, 그치.
자,
자, 일, 일. 아, 이.
야, 나이스 공격. <laughs> 좋아, 좋아. 쉽게 안 줘. 쉽게 안 줘.
이, 이.
얼른 들어와.
이, 사,
자, 무려. 아, 그렇게 이기면 할 수 없지 뭐.
네.
아, 이겨 보셔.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
그래.
포기하네.
아이씨, 영 나온다.
야, 이상.
야, 열려. 열려. 야, 아, 자.
아이고, 아이,
아,
절대 쉽게 주면 안 돼.
야, 나도.
막다른 길이야.
자, 절대 쉽게 주면 안 돼. 열려.
오케이.
야!
아,
봤어. 너무 야, 이거 얼마만이냐 이거.
에이, 오사, 에이. 자, 삼, 오, 사. 가보.
지키고 있습니다. 잘하세요.
어, 아홉.
오늘은 카메라 각도를 여기까지 넣어가지고.
아, 이게 뭐야? 에이, 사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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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사. 야.
아,
뭐야? 잘해 이제 이제. 야, 칠사.
자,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아이, 야.
화이팅, 화이팅! 야, 치워.
아, 야.
다시 한 번.
어, 죄송합니다.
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야, 일 대 일.
서로, 야, 한 번 더.
됐어, 일 대 일.
이렇게? 에. 우와.
야, 이 대 일. 좋아, 좋아.
야, 영어. 너는 가, 너 이거 가, 너. 야, 우리 두 사이 열두 기자가,
야, 쌈이.
아, 이거 왜 이래?
야. 야, 이 우창 건들자고.
나이스.
자, 삼성이 주지 말아야 돼. 아, 이게. 삼성이 주지 말아야 돼.
나이스, 삼 이. 아.
에이, 그럼 되지.
아하하.
야, 하나, 하나.
아이, 이거 계속. 자, 삼 삼.
자, 화이팅!
아, 이겨.
야, 하나, 하나, 둘. 아이고. 에이. 야, 사사라. 안 둘,
아이고, 이 춤을 춰. 아, 야, 나이스. 사 삼. 아이, 막판까지 춤을 춰.
삼,
사 삼, 나이스.
삼, 삼,
사, 사, 삼이야? 아, 저기 제 거네.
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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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야.
어이, 죄송합니다.
아, 안 끝났지? 야, 아, 사, 사.
오사.
삼, 아, 몰라. 에이, 오삼.
좋아버리네. 나이스 육사.
자, 오삼. 아, 잘 잡혔어.
아, 오사.
오삼. 이제 몇 골?
야, 이거 어떻게 봤지? 칠삼 나이스.
육삼. 사리. 많이 바꿨어. 야.
우와!
어이, 죄송합니다. 와!
아이고, 내가 먼저 냈어.
와! 네트 맞고, 네트 맞고 넘겼어.
나이스 팔사.
아.
자, 팔사.
많이 바꿨어. 오케이.
십오.
발사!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따야 되는데.
어, 회전이 걸렸나?
아, 이거 다리가 좀 차갑다, 확실하게. 아이. 좋아, 자.
자, 자, 구사. 아, 운이 좋으셨어.
그러니까요. 너무 힘들어하셨어요.
우와.
자, 자,
우리.
자, 자, 텐스볼 고.
힘드시네. 자, 레디.
아니, 많이 못 갔어. 자, 우리. 자, 우리. 많이 못 갔어.
야, 구려.
야, 나이스.
야.
됐어, 됐어.
어이, 쏘리. 쏘리, 쏘리, 그래.
에이. 연말 선물이군요. 에이, 많이 못 갔어. 야, 삼승? 아, 이거.
그치.
자, 그래.
레디.
어디, 어디.
아이고, 아이고, 야, 미안, 미안. 아우, 놀래.
구팔.
으악, 으악, 설마, 으악.
자, 자, 자.
네, 네.
어디. 보고.
아니야. 예쁘게 치니, 이거.
아하, 아, 하나, 하나.
오, 뭐야 이거?
어, 래피.
나이스 열고.
어, 형으로 받았다.
열고 나이스.
아,
어, 네트 맞고 들어온 거.
근데 어떻게 그렇게 들어와?
둘, 에이, 아, 둘,
듀스.
아, 아닙니다.
듀스.
자, 레디. 어, 처음으로 됐을 건데.
네,
그래요?
자, 레디.
넷, 둘,
좋, 좋은 거 줄 수 없지?
넷, 둘,
와!
오, 돌려, 돌렸어. 와,
듀스와.
들어왔어, 몇
야, 이거 마지막 이거.
아, 야, 아이, 네, 야,
야, 듀스와.
어, 돌렸어.
아, 이거. 아, 이천이십 년도 기대되십니다. 어, 운이 막 따르시네.
자.
야, 네트 소리! 나도 따랐어.
야, 오삼, 사, 야, 오삼, 야,
듀스. 듀스.
아, 네트 안 돌리시네.
아, 자.
자, 레디.
어디?
자.
찬스볼! 와, 진짜 잠수함 타법으로 올렸어.
야,
육 사.
아,
와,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이거 몸이 딱. 야, 야, 우리.
와!
야, 육육, 육육.
야!
아,
야, 나이스.
어머니! 야! 아, 뜨거운 마지막 날.
육육.
아! 찬스볼.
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입니다.
아, 예, 예.
야,
죄송합니다. 네트 이거.
오케이, 칠.
아, 이거.
아, 탁구를 쳐야지, 야.
아.
아, 두 번 안 되네.
야.
탁구를 쳐야지. 에이. 자.
아, 이거. 일 대 일. 나이스. 아, 저 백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일 대 일.
제가 어떻게 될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 일단 다시 싸워. 아이고, 에이, 내가 졌어.
이 대 일. 이 대 일.
가자. 팔구.
결국.
야.
야! 삼 일 찬스볼. 삼 일인가요? 네.
야, 구. 탁구를 쳐야지.
와! 오, 야, 해요. 사 일.
아,
나이스.
야, 여러분. 이상하게 봤어. 에이, 야.
나이스 사 일.
아유, 뭐야. 그러지 마라.
나이스 사 일.
에이, 야. 실수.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안 되네. 나이스 사 사.
아. 에이, 탁구 이제 쳐야 재밌지. 에이, 얼른 와, 너 이제. 에이, 진짜. 야. 잘 오늘 줄 수 있었는데, 야.
오! 와! 받았어! 오 삼. 찬스볼, 찬스볼.
와.
깜시한 오 삼.
자. 그래.
어, 못 뜬다. 화이팅.
아.
진짜 전 서브를 다 넣으시네.
이제 들어갔어야 되는데.
찬스볼 육 삼.
전 서브를 다 넣으시네.
아유, 씨.
화이팅! 화이팅!
안 되지, 야. 아이고.
아이고, 육 사. 이걸 못 받아. 육 사.
아.
아.
야, 들어와.
자, 일, 삼.
와, 내, 내 거, 육오.
럭키. 아하.
아, 쉽게 주면 안 돼.
아, 야, 야. 아, 아,
찬스볼, 치워.
야, 사일.
야.
치워.
나이스.
야, 야.
치워, 치워.
아, 오늘 백쪽이 더 막히네.
치워, 치워.
오.
네.
이오. 예.
와, 이렇게 쉽게 주면 안 돼. 실력.
오케이.
야.
아, 자, 화이팅.
야, 깜바.
네.
삼 호. 삼 호.
와, 칠 칠.
야.
아, 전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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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화로 두 개 받았어.
와.
우와, 아유, 씨. 아이, 하나 더. 야, 삼, 육. 네.
야.
하나 더. 야, 아니, 아니, 마, 마. 삼, 육.
와, 역전 팔 칠.
우와,
아이씨. 에이. 아, 같이. 아, 아, 재밌다.
야, 구 칠. 그렇지. 자, 자, 자.
야.
자, 듀스가 봅시다, 듀스. 자, 웅채.